정확히는 포션을 최대 다섯 개까지만 소지할 수 있게 만들 수 있는가에 대한 질문이었습니다. 그렇기에 구문도 포션을 기준으로 설명드리겠지만 제한하고 싶은 아이템만 수정해준다면 서버에서 원하는 아이템의 소지를 제한할 수 있을 겁니다. 먼저 유저가 아이템을 일정 개수만큼 소지하고 있다면 아이템을 주울 수 없도록 설정해주겠습니다. 구문이 정말 정직하네요. 아이템을 주었을 때 주운 아이템이 포션이고 유저가 포션을 다섯 개 가지고 있다면 아이템이 주어지는 것을 취소시킵니다. 이렇게만 했을 때에는 아이템이 드랍되어 있을 때 유저가 아이템을 획득하는 것을 막을 수 있지만 상자와 같은 곳에서 아이템을 가져오는 것은 막아지지 않습니다. 그렇기에 또 다른 제한을 주었습니다. 유저가 아이템을 인벤토리로 가져올 때 제한된 아이템을 가져오면 바닥에 흘리도록 만들었죠. 인벤토리 슬롯이 변화되었을 때 작동하는 이벤트는 캔슬 이벤트 구문으로 취소시킬 수 없기에 어쩔 수 없이 바닥에 떨어뜨리는 선택을 한 것도 있습니다. 꽤나 간단하게 완성이 되었네요.